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. 예수님은 여러분의 구세주세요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, 예수님의 피로 의롭다 선포했어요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
나 나나나 나나나나나이 나이 나나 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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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 아조임베디마 베리나 익소 베리나 익소.
주 예수 그리스도, 여러분 죄값 대신 심판당한 예수님입니다. 예수님의 흘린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가 영원히 깨끗하게 씻겨졌어요. 그래서 제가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모든 사람이 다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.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이 오셨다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의 피로 의롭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